<clears throat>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네, 이렇게 원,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, 이렇게 세 가지, 네, 한 트롤, 네, 그런 트롤이라 해야 되나? 네, 아무튼, 네, 이 맵을 갖고 왔는데, 네, 아무튼, 네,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갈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여기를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두막 집이네요. 아니 상자가 있네. 저기요? <laughs> 뭐야 이건? 어? 아! 뭐지? 아, 이 밑에 TNT가 있네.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잠만. 쳤다! 이런 더러운 세상. 아. 자, 이게 일단 네, 이렇게 첫 번째 맵이었고, 자, 그럼 바로 네, 두 번째 맵 가겠습니다. 두 번째 맵 누르시오. 뭐가 트롤, 왜 계속 여기에 소환되는 거야? 잠깐만, 이거 치트 써서 좀 한번 봐야 되겠어, 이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이걸 하고, 자, 이렇게 가면 이게 땅바닥이 열리는데, 여기서 탁 누르게 되면, 오! 오, 이 회로가 어떻게 돼 있는 거지? 이렇게. 아, 이게 끈끈이 피스톤으로 이렇게 해서 있구나. 오. 저 이걸 여기서 누르면 되잖아. 이렇게. 뭐지? 네, 암튼, 네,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맵이었고, 자, 다음. 자, 이제 또 이걸 풀고, 자, 서버로 하고 나서 네, 가야죠. 뭐지, 이거 사자처럼 생겼는데. 뭔가 좀 불안한데? 들어가도 되겠지 뭐. 잠깐만, 뭔가 불길해, 불길해. 아, 나 이거 깨실 수 없지. 아, 어지러워. 아, 뭐야? 응? 뭐야? 아, 뭐야?
잠깐만, 부수, 잠깐만, 부술 수도 없어. 잠깐만, 이거 흑요석? 잠깐만, 어떻게 돼 있는겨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. 아, 잠깐만, 이게 아닌데. 아, 이런 와, 이거 감빵이네. 와, 이게 지옥이야? 이 안에서 살아라고? 평생. 이 맵 제작자분도 참, 머리가 참 특이하시네. 자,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네, 다음에는 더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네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원영자고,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바이바이!